제십팔 장. 사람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드셔서 말씀하셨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존중하지도 않는 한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그 도시에 사는 한 과부가 늘 그에게 가서 나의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주십시오 라고 하니 그 재판관이 얼마 동안 들어주지 않다가 나중에는 속으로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존중하지도 않지만 이 과부가 나를 괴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이 여인이 계속 와서 나를 못살게 굴겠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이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새겨들으십시오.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자기에게 부르짖는 선택하신 사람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시고 오래 참고만 계시겠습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한을 속히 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보겠습니까? 스스로 의롭다고 자부하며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어떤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또 이런 비유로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나는 강탈하거나 불의하거나 간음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욱이 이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리는 멀찍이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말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죄인을 너그러이 용서하여 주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의롭게 되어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바로 그 세리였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린 아기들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어루만져 주시기를 바라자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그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린 아기들을 가까이 부르시고 말씀하셨다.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왕국이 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왕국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누구도 그 안으로 결코 들어가지 못합니다. 어떤 관원이 예수님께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겠습니까? 라고 여쭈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왜 그대는 나를 선하다 하십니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습니다. 그대가 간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 증언하지 마라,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라는 계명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가 말하였다. 이 모든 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지켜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아직도 그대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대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그러면 그대가 하늘에서 보화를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십시오. 그러나 그는 이 말씀을 듣고 몹시 근심하였는데, 왜냐하면 그가 큰 부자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가 몹시 근심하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재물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하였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으로는 불가능한 것들이 하나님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것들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사람은 반드시 이 시대에 여러 배를 보상으로 받고 오는 시대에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한쪽으로 데려가셔서 말씀하셨다. 보십시오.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에 관하여 신언자들을 통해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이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조롱을 받고 모욕을 당할 것이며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침뱉고 사람의 아들을 채찍질하고 죽이겠지만 사람의 아들은 제삼 일에 살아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런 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 이 말씀은 그들에게 감추어진 것이었으므로 그들은 말씀하신 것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머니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그들이 눈머니에게 나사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고 알려주었다. 그러자 눈머니가 외쳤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앞서가던 사람들이 그에게 잠잠하라고 꾸짖었으나 그는 더욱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외치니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눈머니가 가까이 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내가 그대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으시니 그가 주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눈을 뜨십시오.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낫게 하였습니다. 라고 하시자 그가 즉시 보게 되었다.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르니 모든 백성도 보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